안녕하세요. 에스더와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니엘입니다.
자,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
아멘. 오늘은 엄마가 말씀 퍼즐을 준비했어요. 말씀을 보면서 말씀 퍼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.
네!
내 영혼을 시, 소, 아, 똑같은 색깔을 찾으면 되겠다. 이라고 여기네. 응, 적겠어. 오, 키, 오? 키, 시로 아니야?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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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는 검은색이지? 지키시고, 내용을 수정시키시고, 키, 찾기 편하네. 키, 짜잔! 한 글자로 붙였다. 잘했지? 이러면 한꺼번에 붙일 수 있어서 더 편리.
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말씀 아멘. 하나님 감사합니다.